많은 사람들이 유엔사를 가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입니다. 가짜 유엔사를 해체하라! 그냥 국제법을 연구하시면서 저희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아주 다년간 활동해오고 계시는 이장희 교수님 모시고 유엔사 해체의 필요성과 관련되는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왜 열흘 동안 이 유엔사 해체 운동의 시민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가? 여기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라는 우리 정부가 하고 있는 이 프로세스가 왜 더디게 진행되고 있고, 왜 북한이 어제 금강산 전부 나가라, 모든 시설 나가라 하는 저와 같은 극단 조치에 이르게 된 그 배경이 뭐냐? 저는 남과 북이 합의한 4.27 판문점 선언 그리고 평양 공동선언의 핵심 정신이 자주와 평화의 정신입니다. 과연 이 정부가 자주와 평화의 정신을 말로만 겉으로만 외치고 실질적으로 이것을 제대로 시행하고 있는가? 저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는 바로 한반도 평화 주권의 회복 과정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암울한 36년 동안 일제 강점 시대에, 그리고 또한 53년 정전 이후에 이 분단 70년 시대 속에서 사실 우리 이 대한민국의 주권은 여러 측면에서 우리의 자주성을 훼손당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자주성을 훼손당하는 가운데 몇 가지 예를 들면 한미 관계에 있어서는 더더욱 우리의 자주적인 평화 통일을 방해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지금도 온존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예로 한미 상호방위조약, 그리고 또한 불평등한 소파협정, 그리고 또 한미일 미사일 각서 등등 많은 많은 이러한 불평등한 조약들이 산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과연 우리의 민주정부는 얼마만큼 의지를 갖고 이것을 위해서 실천하고 있느냐. 겉으로는 북한과 4.27 판문점 선언 그리고 9.19 평양 공동선언이라는 자주와 평화의 정신을 실천하는 많은 항목을 약속했습니다마는 실질적으로는 이것의 관철을 미국의 눈치를 보고 또 주변국들의 눈치를 보고 제대로 실천을 못한 데 대한 그 분노, 분노, 분노 속에서 오늘날 저는 북한의 저와 같은 태도에 여러 가지 그 원인이 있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국제사회에서 얄타 체제가 무너진 이 상황 속에서 아직도 동북아는 51년 샌프란시스코 체제라는 이 속에서 과거에 43년, 45년 카이로 선언, 포츠담 선언이라는 이 한반도의 자주권의 회복과 독립, 영토 주권 회복, 그리고 인권 회복이라는 이와 같은 내용들이 65년 체제와 샌프란시스코 체제에 갇혀서 여기는 아직도 냉전 속에서 허덕이고 있습니다. 가장 가슴 아픈 것은, 가장 안타까운 것은 미국이 동북아의 평화를 외치면서 한반도의 평화를 약속하면서 최근에 소련과 맺은 INF 협정 폐기는 이야말로 미국이 한반도의 동북아의 진정으로 평화를 원하는지, 여기는 그냥 divide and rule로서 적절하게 긴장을 유지시키면서 미국의 방위산업체의 무기 수출장으로 그대로 끌고 가려는 건지, 이것을 우리는 똑똑히 알아야 됩니다. 오늘 저희들의 유엔사 해체 문제도 바로 미국은 유엔사라는 그 뒤에 숨어서 자기들이 편리한 대로 자국의 이익을 동북아에 관철시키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여 박사가 얘기했듯이 이 사실을 우리 당국은 모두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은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를 이렇게 천착시키는 것은 우리의 자주적인 그리고 평화에 대한 실천에 저는 불충실하다고 봅니다. 오늘 우리는 첫째로서는 유엔에다가 우리의 요구를 원하고 있고, 두 번째는 미국의 트럼프에 원하고 있고, 세 번째는 우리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적에 보이는 저 우리 당국들에게도 확실하게 확실하게 우리의 요구를 원합니다. 정말 여기 있는 소수의 우리 시민들이지만은 우리가 외치는 이 목소리는 정말 6천만 그리고 8천만 온 결의의 자주와 평화의 외침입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힘겹게 이 모임을 만들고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여기 있는 시민단체들이 미국의 뉴욕에 직접 가서 유엔본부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이 사실을 알리는 국제 캠페인도 벌리고 유엔 사무총장 앞으로 지금 미국의 많은 민주법률가협회와 더불어 공문을 보냈습니다. 답변이 왔습니다. 또 그 답변에 대한 답장을 지금 또 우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오늘 저희들이 유엔사 해체 문제는 대한민국이라는 엄중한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미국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북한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것이 오늘날 한반도의 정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참여해 주신 시민운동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분들은 대단히 대단히 양심적이고 용기 있는 지식인이고 시민운동가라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주시고 이 운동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조금이라도 우리는 밀알이 되기를 저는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